대관령 아래 마을인데 이 동네는 예전서부터 과수원이 많고 이렇게 논이 예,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논이 많고 쌀도 맛있고 농사가 아주 예, 잘 되는 동네입니다. 저기 저희 고향은 아니고 친구의 친정 동네인데 어, 저의 고향은 저 산봉우리쯤 앞에쯤 어디 될 것 같아요. 멀지 않아요. 차로 한 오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어, 정동진 방향이고요. 예, 이쪽 위에 고속도로가 있고 그래요. 여기 되게 살기 좋고 아름다운 어단이라는 동네입니다. 아, 장, 농작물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물도 곳곳에 이렇게 농수로 물도 있고 농사 짓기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 체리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 나무에 있는 자두는 익어서 포도송이, 포도 색깔 나요. 음, 맛있다. 저쪽 나무가 더 많이 달렸는데 익지 않았네. 이 나무는 적게 달린 대신에 어, 많이 익고 저 옆에 나무도 엄청 많이. 아줌마 자두 많이 따야지 일당 나오지. 일당 벌려면 열심히 일하세요.
네.
밥 매는 게 쉬워요? 자두 따는 게 쉬워요?
안 닮으시죠?
자두 따는 게 쉬워요? 그러면 여기다 두고 갈게요. 팔고 갈게요. <laughs> 밥 매기 싫은데. 오늘 무밥 맸다고? 대파밥. 어, 대파 풍년 되세요. 고추도 아주 주렁주렁주렁 달렸어요. 이제 그만 떠들고 자두 따야지. 체리 자두 많이 따세요.
네.
아유, 체리 자두가 이쁘다.
너무 맛있다.
아줌마 키가 작네요. 키가 오 센티미터만 컸으면 자두 더 많이 딸 수 있는데. 체리 자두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네.
아유, 친구가 좋네요. 자두도 따로 오라 그러고 덜 익었네 아직까지. 작년에는 포기건데 너무 빨리 왔다. 토요일 날이나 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이게 체리 자두가 무슨 <laughs> 포도송이처럼 달렸어요. 우와.
세상에.
아니 포도야? <laughs> 와, 와, 포도야. 근데 익지 않았다. 딸 게 별로 없네. 가지마다 다 주렁주렁주렁. 왜 오일에, 올해 왜 과일이 시기를 못 맞, 날짜를 이렇게 빨리 땡기지. 오, 이거 완전히 화면에서 보니 포도야, 포도.
맛있네. 작년보다.
맛있어요? 네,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작년에 키웠는데 올해는 안 키웠네.
음, 음, 맛있다. 작년보다 더 맛있네.
음.
아니, 키가 작아가지고 안 돼.
작년에 보니 짝대기가 있던데, 고리가.
갈고리 그지?
음. 키 좀 많이 크지. 그러면은 자두 잘 타던데.
난 그좀 해.
와. 저쪽에 건 다 익었는데 여기가 안 익었네. 저쪽이 오래 더 익었네. 쟤 보고 물어볼까?
응, 저쪽을.
자두가 엄청 탐스럽네요. 이리 좀 보세요. 자두가 포도송이처럼 달렸습니다. 여기는 친구네 집의 자두입니다. 포도 보세요. 포도. 체리자두 올해 아주 실컷 먹겠네.